네, 안녕하세요. argos MDM 스마트 단말 관리 시스템의 윈도우 단말에 대한 통합 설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윈도우 단말도 android나 iOS처럼 음, 기능 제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이제 윈도우 단말은 어떤 기능을 기능 제어를 하면서 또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 예, 통합 설정에 대해서 한번 순서대로 저와 같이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음, 통합 설정 처음에 진입하게 되면 android나 iOS처럼 여기 윈도우도 통합 설정 wizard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사 단계에 나눠서 진행되게 되며 순서대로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차단 항목 보시겠습니다. 예, 카메라, 블루투스, 외장 메모리, 지피에스 이렇게 네 개의 부분에 대해서 체크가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다는 것은 활성화가 되면서 차단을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차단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래서 카메라를 학생들이 못 쓰게 막는다던가 아니면 블루투스를 못 쓰게 막는다던가 외장 메모리 뭐 유에스비 연결해서 외장 메모리를 활용한다든가 파일을 옮겨서 뭐 게임을 옮긴다든가 이런 행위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테더링 기능도 제어 가능하십니다. 자, 예, 지금 예시로 이제 테더링 같은 경우는 체크를 안 해놨습니다. 비활성화되어 있죠. 이 부분은 해제를 어, 하겠다는, 그러니까 학생들이 쓰게끔 허용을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체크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밑에 부분 보시면 MDM 연동 삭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예, 요건 뭐냐? MDM 삭제 허용이라고 돼 있죠. 음, 그 계정, 예, 지금, 아, M, 윈도우 단말에 이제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저희 서버와 통신을 하고 있을 겁니다. 어, 최초에 윈도우 단말이 학교에 배정되게 되면 어, 단말 설치 업체에서 로그인해서 통신 체크까지 하고 이렇게 철수하게 됩니다. 예, 그 상태에서 학생들이 로그아웃을 할 수가 있어요. 로그아웃 하게 되면 제어가 안 되겠죠. 그래서, 어, 그런 로그아웃 못하게 차단을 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기능 체크하시면, 예, 삭제 못하게 막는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제 밑에 윈도우 텐 프로, 프로 버전에서만 제, 저희가 기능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집에서 쓰시는 윈도우 보시면 다 이제 대부분 홈 버전 쓰고 계실 겁니다. 예, 홈 버전보다 이제 좀 기능이 많은 게 프로 버전인데요. 어, 지금 학교에 도입된 윈도우 단말들은 대부분 다 프로 버전 이상일 걸로 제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 활용 가능하십니다. 자, 아랫부분에 다음 버튼 눌러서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통합설정 wizard 두 번째 단계입니다. 예, 앱 부분 설, 이제, 어, 하는 부분인데 이게 뭐냐면 앱, 앱을 자동으로 배포하는 거예요. 자동으로 설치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필요한 앱이 있나 검색을 하셔서 필요한 앱이 나오면 체크하셔서 예, 설치를 유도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예시로 디지털 교과서 예, 돼 있죠. 이렇게 체크된 거는 예, 자동으로 학생들 피씨에 윈도우 단말에 이 앱이 설치가 된다는 뜻입니다. 자, 또 우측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앱 차단이라고 있습니다. 예, 앱 차단은 화이트리스트와 블랙리스트로 구분되어집니다. 자, 옆에 한번 보시면 나와 있죠. 화이트리스트는 허용할 앱을 차-, 선택하는 것이고, 블랙리스트는 차단한 앱을 선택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블랙리스트를 체크하셨다. 그리고 뭐 학생들 카카오톡을 검색해서 예, 체크를 했다 치면 카카오톡에 대해서만 차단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예, 반대로 카카오톡을 넣고 화이트리스트를 체크하시게 되면 카카오톡 빼고 나머지는 다 못쓰게 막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블랙리스트를 많이 체크하시고 쓰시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하단부에 다음 버튼 눌러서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단계 왔습니다. 다 온 겁니다. 네, 내용 확인 단계고요. 지금 보시면 이 번 항목에 통합설정명 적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만 선생님들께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지금 예시로 윈도우 단말 정책이라고 적어놨네요. 뭐 우리, 우리 반이 일 학년 일 반이다 라고 하시면 뭐 예를 들어서 일 학년 일 반 윈도우 단말 정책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십니다. 예, 원하는 거 아무렇게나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랫부분 일 번 항목들은 앞, 앞에 설정한 부분이 잘 설정이 돼 있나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네, 뭐 체크 잘 돼 있네요. 네 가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가셔서 단말 그룹 선택 체크하시면 다음 단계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어, 마지막 적용 사 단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우리 이제 앞에 내용 확인까지 하셨으면 이제 단말에 대한 통합 설정이 이제 정책이 생성된 겁니다. 예, 그 생성된 정책을 적용하는 단계입니다. 보시면 이제 모든 단말들 정보가 다 나옵니다. 우리 학교, 우리, 우리 반에 단말이 예, 뭐 스무 대다. 지금 이거는 이제 조직, 음, 조직 담당자분께서 들어오셨다고 가정했을 때는 예, 우리 조직, 예를 들면 우리 반, 우리 반에 스무 대가 있다. 그러면 스무 대한, 스무 대에 대한 단말이 모두 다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이 스무 대에 대해서 이 앞에 설정한 정책을 다 넣어주고 싶다. 그러시면 아랫부분에 전체 선택이 있습니다. 얘를 체크해 주시면 모든 단말이 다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예, 옆에 우측 끝에 적용을 눌러주시면 적용이 바로 되실 겁니다. 자, 또 어, 전체가 아닌 예, 몇 대만 체크해서 정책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대를 체크하시고 적용을 누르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테두리가 활성화된 게 보이십니다. 옆에 보시면 지금 여기는 테두리가 활성화 안 돼 있죠? 이건 체크가 안 돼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적용 누르시고 정책을 적용하시면 통합 설정은 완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윈도우 통합 설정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음, 다른 기능들, 무슨 뭐 초기화라든지 이런 기능들은 아, 저희 단말 이제 현황 쪽에 예, 가셔가지고 저희 어, 뭐 기능 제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참고로 지금 유튜브에 따로 올려가 있는 뭐 android 어, 매뉴얼, 예, 뭐 iOS 매뉴얼 제가 이제 강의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거기 부분 참고하시면 어느 정도 같은 어, 기능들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확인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통합 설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